안녕하세요. 버들류입니다. 오늘은 베고니아 잎꽂이 영상을 준비해 보았어요. 베고니아 잎꽂이를 모두 성공할 수는 없지만 실패할 확률보다는 성공할 확률이 높다 보니 베고니아 잎꽂이를 계속 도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처음 베고니아를 키울 때는 호기심에 여러 종류를 구입했어요. 생각보다 베고니아 키우기가 많이 어렵더라고요. 이제는 욕심을 내지 않고 살아남아 있는 베고니아 위주로 물꽂이, 잎꽂이 등을 하면서 번식을 해서 키우고 있어요. 먼저 작은 슬릿 화분에 상토를 채우고 물을 촉촉하게 뿌려주세요. 그리고 베고니아의 건강한 잎을 줄기의 길이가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잘라서 상토에 꽂아주면 잎꽂이는 끝이랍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 보았는데 음, 간단하면서도 성공률이 높은 방법을 이제 찾은 것 같아요. 베고니아 잎꽂이통은 이케아 삼나 수납함을 사용하고 있어요. 통에 넣고 생각날 때마다 뚜껑을 열어 환기를 시켜주는 편이에요. 두 달이 지나서 잎꽂이했던 베고니아를 살펴보았어요. 잎꽂이통을 겨울 내내 베란다에서 관리했는데 추워서인지 특별한 변화가 없었어요. 저희 집에선 잎꽂이가 잘 되는 베고니아가 몇 종류 있어요. 베고니아 나이트아이도 그 중에 한 종류랍니다. 베고니아 잎꽂이는 날씨의 영향을 받는 편이에요. 무더운 여름에는 잎이 쉽게 무르고 대신 추운 겨울에는 더디게 자라는 것 같아요. 제 경험상 지금 계절이 베고니아 잎꽂이 성공률이 가장 높은 것 같아요.
우리 집에서 잎꽂이가 가장 잘 되는 베고니아는 루즈, 무늬루즈 베고니아예요. 루즈가 무늬루즈가 되어 기쁨을 주고 있답니다. 루즈 베고니아 모체도 무늬 잎이 나오고 있어요. 사각 슬릿 화분 가득 채워 자란 다크맘보 베고니아는 봄에 사이즈를 늘려 분갈이를 해줘야겠죠. 종종 작은 크기의 베고니아가 키우고 싶어 번식을 하는데 별 베고니아는 모체와 잎의 색감 차이 좀 보세요. 잎꽂이 성공하기 좋은 계절이라 오늘도 몇 종류 베고니아를 잎꽂이를 해둡니다. 과거에는 수태도 활용하고 난석도 활용했는데요. 정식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상토만으로도 잎꽂이가 잘 되는 편이라 요즘은 상토만 이용해서 잎꽂이를 하고 있어요. 상토에 물을 뿌릴 때는 겉에 흙이 젖을 정도로만 물을 뿌려주었어요. 잎꽂이로 번식했던 무늬 루즈를 다시 또 번식시켜 보려고요. 잎꽂이 성공하면 무늬 잎을 내어줄까요? 줄기의 길이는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지지대를 이용해 심기 좋게 구멍을 내어주려고요. 구멍에 잘라놓은 베고니아 잎을 쏙 넣어주세요. 똑같은 방법으로 콘치폴리아도 시도해 보았어요. 콘치폴리아 베고니아는 여러 번 잎꽂이를 시도했는데 성공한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꼭 성공하고 싶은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름표에 베고니아의 이름과 잎꽂이한 오늘 날짜를 기록해 둡니다.
다크맘보 베고니아도 보험용으로 하나 더 잎꽂이 해두고, 스폴딩 베고니아도 보험이를 위해 잎꽂이를 해두었어요. 특별히 스폴딩 베고니아 잎은 잘라서 잎꽂이 해보려고요. 베고니아 잎 뒷면을 보면 잎맥이 있는데 그걸 살려서 자른 다음에 같은 방법으로 상토에 꽂아주면 돼요. 베고니아 잎 뒷면을 보면 물관이 있는데 거기에서 뿌리가 나온다고 해요. 자른 잎도 아까우니까 우선 잎꽂이를 해두었어요. 이제 잎꽂이통에 넣어주고 긴 기다림이 시작됩니다. 상토가 말라서 물을 줘야 할 때는 잎에 바로 물을 뿌려주지 않고 잎꽂이통 바닥에 물을 부어주어 흡수하도록 관리하고 있어요. 마무리 영상을 찍으면서 콘치폴리아를 한번 확인해 보았는데요. 보이실까요? 빼꼼 아가잎이 드디어 나왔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